정기보험보다는 종신보험이 조금 더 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? 정기보험보다는 종신보험이 조금 더 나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?
비싸잖아요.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서 내 목적을 먼저 파악을 하고 목적과 경제 사정에 맞게 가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
어. 음. 네. 네.
그 사망보험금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저렴하게 정기보험을 가입을 해서 자녀가 독립시까지의 사망보험금을 크게 유지해 주는 게 좋고요.
음. 음.
나는 이제 종신보험도 필요하지만 나중에 또 늙어서 노후 연금 자금도 좀 필요하다 그러면 종신보험과 정기보험 또는 그 종신보험과 정기보험 플러스 연금보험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또 이런 부분은 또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네. 어.
그래서 종신보험을 활용해서 연금 전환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뭐 추가납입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조금 더 종신보험과 연금보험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이런 방법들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.
네. 음.
중요한 거는 이제 이 보험이라는 게 장기 상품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반드시 팁을 활용하시더라도 내 목적에 맞게 내가 만약에 오 년 모아갖고 장가 갈 거다 이런 목적 자금이라면은 그냥 은행 저축이 낫고요.
네. 네.
내가 이렇게 연금처럼 오랫동안 준비해서 묻어놨다가 나중에 사용했다 이런 장기 상품일 경우에는 꼭 보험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
네.